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 특산품 위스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즈나라 스틱으로 야마자키 디알 만들기입니다. 자, 베이스가 되는 위스키는 바로 이 주라 위스키입니다. 보통은 십 년, 십이 년이 메인이고, 어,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요. 이 싱글 몰트 위스키로서도 가격이 합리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은, 어, cask edition입니다. 숙성을 시킨 후에 cask finish한 제품 중, 어, 그 중에서도 레드와인 cask입니다. 어, 이름이 주라라 그런지 남주라, 뭐해주라 라는 식으로 평가절하를 당하기도 합니다만, 실제 제 주위에서 blinding test를 해보면, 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옵니다. 음, 마셔보기도 전에 선입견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병 디자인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없는데요. 디자이너가 조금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주라를 평소에 좀 fruity하고 마시기 좋은 느낌이 있다고 생각을 해왔는데, 이 레드와인 피니시가 가끔 씨유나 지에스 편의점을 통해서 오만 원대에 판매가 되기도 해서 최근 한 병 구해놓은 것을, 어, 구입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사에서 오천 엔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 분명 코스트 퍼포먼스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잠깐 설명을 추가로 드리자면 cask 타입은 버번 오크통 베이스에 레드와인 cask finish를 한 위스키입니다. American oak barrel에서 숙성을 한 뒤에 레드와인 배럴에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추가 숙성을 했다고 합니다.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구입을 해서 마신 첫 느낌이 어땠냐 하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라는 느낌을 가장 강하게 받았고, 한참 생각을 한 결과 야마자키 디알의 맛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느꼈습니다. 물론 맛이라는 것은 개인마다 차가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시다시피 야마자키 디알은 버번 cask에 와인 cask, 미즈나라 cask 원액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둘이 아마 굉장히 유사하다고 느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이 야마자키 디알은 사십삼 도니까, 어, 도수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이 아마 야마자키 디알에는 뭐 제 예상입니다만, 어, 비싼 미즈나라 cask 원액이 뭐 많이 들어가 있을 것으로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더 비슷하다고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기본적으로 이 와인 캐스, cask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약간 치트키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발란 비노도 그렇고 글렌 알라키도 그렇고 이 와인 cask를 잘 사용하면, 어, 음식에 들어가는 조미료처럼 분명 우리가 좋아하는 맛이 나옵니다.
자, 그럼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어, 제가 주-, 미리 준비한 이 주라 레드와인 cask에 이 미즈나라 스틱을 넣은, 어, 제품을, 위스키를 시-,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 야마자키 디알에 한층 가까워졌을지 궁금합니다. 먼저 이 색상을 보면은, 어, 약간, 음, 진해진 것 같기도 한데요. 어, 뭐 이게 스틱을 넣기 때문에 좀 색이 좀 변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주고 <clears throat> 이렇게 따라주겠습니다. 지금 언뜻 보면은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이 아무래도 레드와인 cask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색상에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맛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일반 주라하고 미즈나라 스틱을 넣은 주라를 맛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일반 주라입니다. 음, 딸기, 뭐 라즈베리 쪽에 이 베리류의 풍미와 약간 향신료의 질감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역시 뭐 저는 가격 대비 매우 훌륭한 위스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입맛에는 아주 잘 맞습니다. 조금만 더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물을 한번 먹고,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어, 미즈나라 스틱을 넣은 주라입니다. 자, 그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향하고 맛하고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미즈나라 스틱을 넣은 효과가 분명히 있고 맛이 조금 더 풍성해진 느낌입니다. 이 미즈나라 특유의 백단, 정향, 향신료의 향미가 어, 배가가 된 느낌인데요. 아, 음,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제가 비교를 또 해보기 위해서, 어, 야마자키 디알을 시음해봐야겠죠? 그래서 야마자키 디알을 좀 따르고요. 색은, 어, 야마자키 디알보다 주라 쪽이 조금 더 진하네요. 느낌상 그렇네요. 시-, 실제로 봐도 그렇습니다. 자, 물을 좀 이번에도 마시고요. 야마자키 디알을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이 거의, 거의 같, 같네요.
음, 익히 마셔오던 야마자키 디알의 맛입니다. 아, 백 퍼센트 똑같다고는 할 수 없는데 맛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정말 신기한데요? 이 스틱은 확실히 이 위스키에 플러스 알파 효과를 뭐 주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좋냐 안 좋냐를 물으신다면 확실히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뭐 향과 맛이 정말 비슷합니다. 어, 개인적인 느낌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라면 야마자키를 사서 마실 필요가 없겠는데요. 자, 위스키 가격 오만 원에 일본에서 스틱을, 어, 만 원 정도에 샀기 때문에 뭐 총 육만 원대로, 어, 야마자키의 맛을 즐길 수가 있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아마 기본은 두 위스키의 맛이 비슷해서이기도 하겠습니다만 결과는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음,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실 것을 추천드리며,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